저번 주에 전쟁이 일어나는 바람에 갑자기 지수가 하락했는데 역시 미국 지수답게 프로그램적으로 잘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 우리 쪽은 프로그램적으로 잘 안 돌아가고 미국 증시에 휘말리지만 미국 역시 미국은 프로그램적으로 잘 돌아가는 것 같아. 하지만 상승하는데 아직까지 조금 많은 힘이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주가지수는 저번 시간에 주가지수 측정하고 코스피 측정하고 코스닥 측정하고 횡령 혐의를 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시청자들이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여러가지 종목들, 시청자들이 많이 검색하는 종목들을 내가 한번 정리해 볼까 해. 팅크웨어 이건 저번 시간에 했던 거고, 팅크웨어 보면 지금 현 상태로 알아보는 거지. 초급이야, 초급. 여기 보면은 15,500원 이거 강하게 깨지면, 강하게 깬다, 약하게 깬다, 이 의미도 잘 알아야 되는데, 강하게 깬다는 거는 15,500원의 몸통으로 강하게 깨는 거야. 몸통을 이용해서, 꼬리도 붙어 있으면 안 돼. 몸통을 이용해서 강하게 깨는 거야. 그러면 15,500원 강하게 깨지면 매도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결론을 이렇게 낼게. 팅크웨어 초급 15,500원을 강하게 깨면 매도하자. 이렇게 팅크웨어는 정리가 됐네. 두 번째, 아시아나. 아시아나는 일단 하향 종목이지. 그 횡령도 있더라고. 그 박 XX 이렇게 놨더라고. 그래서 횡령 금액을 알아보니까 한 180억. 하지만 나머지 내용으로 봐서, 나머지 회사 내용으로 봐서는 살려둘 수 있는 종목이야. 그리고 역시 살려뒀네. 횡령 표현 보면은 이 원칙적인 곳 깨졌고, 원칙적인 곳은 깨졌어. 여기 이쯤 여기서 깨졌는데 횡령으로 인해서 살았다 그 자체만으로도 괜찮지. 그리고 일단 올라가기에는 물량이 좀 많아. 그래서 일단 하향 추세이기 때문에 14,200원 이렇게 열어두고 생각해야 된다. 14,200원까지. 그래서 앞으로 고 14,200원까지 열어두고 시나리오를 잘 짜서 대응했으면 좋겠어. 예, 참 예측을 미리 하고 대응을 하는 거야. 자꾸 주식시장에서 대응을 해라, 대응을 해라 이런 헛소리 같은 거 자꾸 퍼뜨렸는데 자기가 예측을 하고 그 다음에 대응을 하는 거야. 자, 세 번째 종목 코스메카코리아. 코스메카 코리아는 초급이야. 공모가에서 붕 떴다가 쫙 내려앉는 거지. 이거 화장품 연구개발 및 생산 전문업체라고 되어 있네, 그지? 그래도 어느 정도 이익은 꾸준히 남는 거다. 그런데 주가가 지금 많이 내렸는데 아마 지금부터는 서서히 시나리오를 잘 짜서 매수가 가능하다. 이렇게 결론이 내면 되겠네. 그래서 이렇게 코스메카 초급 시나리오 잘 짜서 매수 가능한데, 이게 지금 어느 정도는 지금 제일 첫 단계야. 무슨 말이냐 하면 오를 수 있는 제일 첫 단계 따라서 조금 길게 시나리오를 짜서 매수했으면 좋겠네. 조금 길게 시나리오 잘 짜서 긴 기간 매수 가능하다. 조금씩 잘 짜서 한번 해봐. 초급이고 하니까 조금 해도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성우전자. 성우전자는 일단 어중간한 상태야. 초급 어중간한 상태야. 그러면은 딱 보면은 지금 뭐 핀테크 관련 토탈 솔루션 개발 공급 업체, 스마트 카드 소프트웨어 공급하는데 그렇게 회사는 나쁘진 않은데, 그래서 지금 주가 지수도 유보. 그래서 1화 같은 경우는 시장 상태 봐서 결정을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결론은 이렇게 낼게. 현 상태로는 유보인데 시장 상황 봐서 결정해라. 그렇게 하면 되겠네. 자, 다섯 번째 동국제강. 초급이네.
동국제강 차트를 보면 지금 일단은 하향인데 어느 정도 약간은 마무리된 상태야. 하지만 저런 경우에는 많이 들어가는 것보다 항상 가지고 있으면서 현재 상태 유지하면서 13,700원 깨버리면 매도 쳐야 돼. 여기에 강하게 깨는 거, 강하게 깬다, 약하게 깬다. 나중에 질문 들어오면 이와 같은 경우는 약하게 깼어. 약하게. 지금 1월 27일 날은 약하게 깬 거야. 강하게 깨는 거는 세게 깨야 되는 거야. 그래서 동국제강은 이렇게 마무리한다. 다음 6등 LF. LF 보면 지금 약간 상승기가 약간 보여. 약간 보이는데 위에 물량도 조금 있고 해서 18,350원 강하게 깨면 유지하고, 강하게 깨지지 못하면 일단 손 빼. 이렇게 결론낸다. 강하게 깨면 유지하고, 이 기준값 18,350원 기준값으로 해서 강하게 치지 못하면은 일단은 매도하고 천천히 둘러봐. LF 끝났고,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 역시 초급이야. 지금 보니까 유무상증자가 겹치게 나와 있어. 이게 원래는 유상증자면 유상증자고 무상증자면 무상증자지 유무상증자를 동시에 했어. 그래서 원래 이게 짬뽕이야. 짬뽕. 짬뽕 같은 경우에 유상증자보다는 낫지. 그렇지. 그런데 다행스럽게 무상증자도 적당하게 했고 유상증자도 착한 가격으로 했어. 그래서 이렇게 결론을 낼게. 하나마이크론 초급. 그지? 초급 19,100원 이상 강하게 깨면 유지. 나머지는 각자 상황에 맞춰야 된다. 그러니까 강하게 깬다. 또 얘기하지만 강하게 위로 깰 수도 있고 밑으로 깰 수도 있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지? 위로 양봉으로 강하게 깨든 하락으로 음봉으로 강하게 깨든 이거는 19,100원 이상 상방으로 강하게 깨면 유지해도 된다. 이렇게 결론을 내고 하나마이크론은 정리. 8등 인포뱅크.
인포뱅크는 이것도 초급이야. 그래 내가 이렇게 실시간 검색이나 이런 거 보면 초급이 상당히 조금 그래도 많았다. 다행이다. 금융에 관해서 이렇게 많이 논의하는 곳이 초급이면 괜찮지. 인포뱅크는 현 상태, 지금 현 상태로는 매도가 원칙이야. 현 상태는. 그러나 자기가 종목 나는 공부 좀 했다. 자신 있다. 그 사람만 유보하는 거야. 다만 매수는 자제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현 상태에서. 그러면 8등은 인포뱅크 이렇게 정리하고, 9등 한국선재. 한국선재 같은 경우에는 초중급이야. 초급과 중급 사이의 급수지. 그래서 지금 보면 한국선재가 지금 약간 횡보하는 느낌이지. 그래서 일단 요거는 시간이 조금 필요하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반등이 나올 수 있어. 그러면 갑작스러운 반등 시에는 매도가 원칙이야. 요 정도만 알면 초중급은 한국선재 끝났다. 자, 10등 NH벅스. NH벅스는 일단 많이 좀 올라왔어. 그래도 다행스럽게 깨끗하게 반등 주잖아. 120선 밟고. 근데 반등 줄 때 오늘 좀 많이 줬어. 충분히 그래도 줬는 것 같아. 원칙상. 반등 줄 때 반등 주고 원칙상도 많이 올라오고. 그래서 일단 18,000원에서 반 이상은 정리하는 게 바람직하다. 다행스럽게 NH벅스가 원칙대로 가졌는 거야. 그래서 18,000원에서 반 이상은 매도해라. 반 이상 매도하는 게 원칙상 좋다. 그리고 11등 넵튠. 넵튠 지금 하락 추세지. 전형적인 하락 추세. 하락 추세란 말이야. 그런데 이게 일단 어느 정도 내가 볼 때는 포트폴리오상 정리가 좀 되는 것 같아. 지수도 지금 빠져 있고. 그래서 반등 주면 일단 분할 매도하는 게 원칙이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고 끝냈으면 좋겠네. 원칙상 반등 주면 분할 매도하자. 이게 맞다고 생각하네. 화승엔터프라이즈 12등.
화승 엔터프라이즈는 지금 초급이야. 근데 화승 엔터프라이즈는 일단 답보 상태야. 유보 상태지. 유보 상태인데 이와 같은 경우에 어중간하단 말이야. 어중간하면은 다시 한번 그 회사에 대한 기본적인 분석하고, 차트는 일단 어중간하잖아. 그러면 기본적인 분석으로 들어가서 조금만 가지고 있어라. 무슨 말인지 알지? 횡보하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만큼 다른데 돈도 이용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다. 유보 후 공부 조금만 하고 공부하고 물량 조금만 가지고 있어 보기. 횡보하는 시간을 좀 가져야 되는 종목이야. 바로 상승했다고 해서 좋지만은 않을 때가 있어. 그래서 오늘 1등부터 12등까지 실시간으로 많이 논란이 된 종목들 한번 간추려보고, 다음 시간에도 꾸준히 이런 방식으로 가거나 아니면 특별히 언급한 종목 있으면 그렇게 처리했으면 될 것 같아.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